오늘 찾은 곳은 잠실에 있는 작은 이자카야 쇼쿠도 아토입니다. 무심한 듯 정갈한 분위기라서 더 마음이 풀어지는 곳인 것 같아요. 요즘은 조용한 곳에서 신선한 생맥 한 잔을 좋아합니다. 안주는 네기토로 김부각과 그날의 요리인 갑오징어 튀김을 주문했어요. 만드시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저도 모르게 힐링이 되는 느낌? 그래서 되게 좋더라고요. 참치 뱃살과 단무지, 그리고 시원한 시소잎을 더하여 김부각 위에 얹어 나오는 요리인데요. 저는 조용히 감탄하면서 먹었습니다. 참 정갈해서 더 좋습니다. 서비스로 주신 살라미인가 오이가 들어간 감자 사라다도 정말 기억에 남아요. 이런 작은 정성이 참 좋죠. 하나씩 정성스럽게 준비되는 느낌에 마음이 잔잔하게 기분 좋은 밤이었습니다. 갑오징어 튀김은 겉은 바삭, 속은 탱글. <laughs> 튀김옷이 얇아서 오징어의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었고 매콤한 소스까지 정말 잘 어울렸어요. 그럼에도 사시미가 먹고 싶어서 코오리를 갔습니다. 네, 먼저 나온 양배추 샐러드. 고소한 소스 맛이 지금도 생각나네요. 드디어 마주하게 된 모듬 사시미입니다. 맥주는 빠질 수 없죠. 탱글한 식감의 전복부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살짝 그을려진 삼치를 먹어보았고요. 광어는 초밥용 김에 와사비를 중간에 넣어서 살짝 김밥처럼 먹어봤는데 이것도 진짜 맛이 괜찮더라고요. 혱어디로 이자카야 편이었습니다. 안녕.